안녕하세요. 랜드스타트입니다. 오늘은 한 이틀 만에 햇살이 너무 좋아서 세종시로 나와봤습니다. 세종시 내판역 인근이고요. 지금 내판 철로가 보이고 여기는 연동면 내판인데 연동 복합 커뮤니티 보이시죠? 연동 주민센터 이렇게 새롭게 예쁘게 졌습니다. 아주 멋지죠? 여기가 지금 연동면 내판리 연동 옛날 면사무소가 이렇게 새롭게 단장했고, 여기로 넘어가면은 응암리로 넘어가는 길이고요. 저 뒤에는 당곡리 쪽에 연동면 내판역 이쪽으로 미래엔 교과서 박물관 부강, 그리고 맞은편 건너가 세종시 정부청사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 연동면에 농가주택하고 토지 두 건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촬영 시작해 볼게요. 아울러서 구독과 알림, 좋아요 설정해 주시고 실시간 매물 빠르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종시에 농가주택이 아주 귀합니다. 잘 안 내놓는데 이번에 농가주택이 나왔어요. 물론 농가주택하고 그 뒤에 토지하고 일괄 매매입니다. 근데 이렇게 농가주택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옛날 주택이 있네요. 이렇게 한번 일단 보여드려 볼게요. 마당에 수도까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뷰가 아주 좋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면서 세종시 아주 연동면이고요. 시내 가까운 2차선에서 1분도 안 걸리면서도 시골 느낌이 나는 텃밭. 여기까지는 대지입니다. 집이 앉혀있는 위치는 대지. 여기는 대지이고요. 내부는 잠겨서 들어가 볼 수는 없고요. 옛날 할머니 혼자 사셨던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비어있고, 여기랑 지금 이 뒤에 붙어있는 토지랑 일괄 매매예요. 일괄 매매. 그러니까 두 분이 뭐 같이 사셔도 되고 대지랑 전 합해서 일괄 매매입니다. 네, 여기 대지하고 지금 주택하고 제가 서 있는 뒤편의 대지까지 두 필지가 대지 전 일괄 매매인데 총 1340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400평 정도 되고요. 그 중에 대지가 한 140평 정도 됩니다. 거기에 지금 농가주택이 한 채가 안 쳐져 있는 거고요. 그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주변에 이제 도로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바로 2차선, 연동면 2차선 내에서 뭐 차량으로 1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판역 인근이고요. 지금 연동면 중심 시가지입니다. 시골스러운 느낌은 있으나 바로 앞에가 그 연동면 중심지이고요. 세종시에 투자 토지 찾거나 농가주택 뭐 이거는 나중에 뭐 부시고 다시 지으셔도 되고, 우선은 투자용으로 뭐 그냥 두셔도 왔다 갔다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두 필지이기 때문에 일괄 매매라서 두 분이 같이 사셔도 되고 뭐 혼자 사셔도 되고, 옛날 평수로 400평 정도 되니까 그 계산해 보시고 관심 있는 분은 랜드스타트로 연락 주시면 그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만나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